성공한 사람들의 행동 특성. 성공한 사람들은 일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중요한 일을 먼저 한다. 가치 없는 일들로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는다. 자신의 에너지를 중요한 곳에 집중적으로 투여해 성과를 만들어내고 만다. 성공한 사람들은 오늘 할 일은 지금 당장 완수해버린다. 결코 우물쭈물 미루다가 후회하는 어리석음을 선택하지 않는다. 망설이다가 흘러간 시간은 다시 오지 않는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이 하는 일을 재미있게 구성한다. 놀이와 일의 구분이 힘들 정도로 일에서 재미를 찾아내는 제삼의 눈이 있다. 성공한 사람들은 명확하고 구체적인 목표가 있다. 분명하게 가야 할 길이 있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이 밀물처럼 밀려와도 결코 굴복하거나 타협은 없다. 목표를 향한 전진은 코뿔소와 같다. 성공한 사람들은 하루아침에 로마가 완성되지 않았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위대한 일을 완수하는데 언제나 필수적으로 사용하는 요소가 끈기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균형 있게 가꾸어 나간다. 일에만 집착해 다른 중요한 것들을 희생하지 않는다. 그들은 삶이 조화롭게 균형을 이룰 때 성공과 행복의 두 마리 토끼가 손안에 들어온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알고 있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에게 잘 맞는 일을 한다. 잘 맞는 일을 열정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 일에서 특별한 가치를 찾아낸다. 성공한 사람들은 남들의 성공을 아무런 조건 없이 도운다. 진정으로 가치 있는 부와 성공은 다른 사람을 돕는 데서 나온다는 진리를 날마다 실천하고 자연은 뿌린 대로 거두게 되어 있다. 그러므로 먼저 마구 뿌린다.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의 모든 면을 진정으로 사랑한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재산은 자신이다라고 생각한다. 조금 부족한 면은 사랑으로 감싸주어 끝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조각물로 완성한다. 성공한 사람들은 항상 웃음 띤 얼굴이다. 웃음은 좋은 인간관계를 맺게 해준다. 이는 모두 자신을 사랑함으로써 가능한 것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매사에서 배우는 자세를 가지고 있다. 문제에서도 배운다. 성장에서도 배운다. 어떤 상황에서도 배우기 때문에 자꾸만 성장하는 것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낙천적이다. 울산 모래벌판 사진 한 장을 들고 사천오백만 달러의 차관을 얻어내 조선소를 만든 현대그룹 정주영 명예회장의 얘기는 업계에서는 신화로 통한다.
부산국제영화제 김동호 집행위원장은 공무원 시절 보고서를 열세 번이나 퇴짜를 맞으면서도 불평하지 않았다고 한다. 문공부 차관에서 퇴임하는 날 학원 수강 신청을 한 낙천적 사고방식이 비영화인 출신으로 해외영화제 심사위원장까지 위촉된 비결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긴장과 이완을 조절하는 능력이 탁월하며 강한 집중력을 보여준다. 결단력은 강한 집중력에서 나온다. 성공한 사람들은 평소에는 긴장 없이 여유 있고 유연해 보이지만 중요 사안에 대해서는 평소와는 완전히 다른 강한 집중력을 보여준다. 완전히 다른 인격을 오가는 것과 같이 긴장과 이완을 조절하는 능력이 탁월하다.